이 정도쯤이야. 감히.
받아라!
간다.
이건 놔!
dudupoptoy!
어? 받아라! 무슨 일이야?
Oops.
이제 내 차례다! 이런. 감히 처치해라!
알았어. 각오해라.
그렇게는 안 되지!
어디 갔지?
아, 위험해! 지금이 기회다!
맙소사.
뭔가 이상한데? 말도 안 돼! 유후!
피해!
이럴 수가! 도와주세요.
소용없다! 얍! 어? 누구냐? 가만두지 않겠어! 간지럽군. 찾았다! 좋았어! 공격해라! 용서하지 않겠다!
나한테 맡겨.
각오해라!
멋있다.
다 부셔라!
이 정도쯤이야.
말도 안 돼! 지금이 기회다! 아직 끝나지 않았다. 한번 해볼까?
혼내주마.
어림없다!
가소롭군. 이런.
받아라!
망가뜨려 주겠어.
이건 놔! 너무 강해.
감히 웃기는군. 망가뜨려 주겠어.
말도 안 돼!
저게 뭐지? 다 부셔라!
알았어. 이 정도쯤이야. 덤벼라.
맙소사!
맛 좀 봐라. 잘했어.
에?
이제 끝이다.
정말 대단해. Oh yeah!
다행이야.
기분 좋아.